안녕하십니까, 오영교입니다. 솔선수범 중에서 또 중요한 것은 이 어느 조직이든지 특히 공무원 사회도 낭비적이고 해서는 안 되고 쓸데없는 일들을 너무도 많이 합니다. 제가 조금 과장됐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공무원들이 일하는 것 중에 정말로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는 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저는 거의 최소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은 쓸데없는 일들에 또는 낭비적인 일에 해, 안 해도 되는 일에 투여하는 시간들이다, 일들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것만 정리한다면은 현재 공무원을 반만 가져도, 아니면 현재 공무원이 현재 일하는 성과의 배는 더 배가 될 수가 있다. 야근을 절대 안 해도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바로 이런 것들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 이 제거는 씨이오가 앞장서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쓸데없는 일 중에 하나, 예를 하나 드릴, 드릴까요? 어느 기관이든지 무슨 행사가 있으면은 테이프 커팅을 합니다. 테이프 커팅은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중국과 같은 동, 이 아시아존에서 가장 즐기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테이프 커팅 없이 모든 분이 와서 그 앞에서 상황 설명 듣고 쫙 들어가면 되지 않습니까? 왜 앉아서 테이프 커팅을 합니까? 테이프 커팅하면 직원들이 얼마나 시간 낭비하는지 여러분 잘 모르실 겁니다. 그 테이프 커팅에 제한된 인원 열 명 속에 누구를 넣고 누구를 뺄 거냐. 그 과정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아, 그럼 나는 거기 못 들어간다? 그러면 나는 거기 안 가겠다 합니다. 그래서 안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또 그 사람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아무런 정책 결정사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전시회나 행사의 컨텐츠가 아닌 그 줄 서는 것 때문에 시간 낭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또 갈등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열 명 중에서 가운데 누가 서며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걸 왜 합니까? 그것이 없어지면은, 그것만 안 하면은 거기에 투입되고 있는 부처 간의 협의나 또는 누구를 세울 거며 위에 사람하고 상의하고 그런 것을 시간 낭비를 안 해도 됩니다. 그러면 그 전시회나 행사를 어떤 식으로 더 알차게 할 거냐를 고민하게 되고 그런 시간에 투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건 쓸데없는 거 아닙니까? 그거 쓸데없는 것을 누가 없애면 되겠습니까? 밑에서 없애자고 하면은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은 바로 씨이오가 그런 것부터 안 해야 됩니다. 자, 그런 거 하지 말자. 저는 기관장 하면서 그런 것을 우선적으로 제거했습니다. 바로 쓸데없는 일 또는 낭비적인 일들을 앞장서서 씨이오가 제거해 나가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구성원 모두가 꼭 필요한 일에, 국민이 꼭 필요로 하는 일에, 국가 발전에 꼭 필요한 일에, 또 그 조직의 발전에 필요한 일에 몰입하게 하는 것. 그것은 결과적으로 씨이오가 앞장서서 그 문제를 풀어줘야만 된다. 그게 바로 씨이오가 갖춰야 될 네 번째 요소, 솔선수범과 언행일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 리더의 역량, 요 네 가지가 바로 갖춰 잘 갖춰줘야만이 앞서 말씀드렸던 혁신의 저항이나 갈등 요소를 사전에 제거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씨이오의 기본적 요건은 매우 중요한, 혁신에 있어 출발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매우 중요한 요소다. 그래서 바로 상황 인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그리고 그것을 결단할 수 있는 결단력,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혁신적 전략적 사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성과 관리를 할 수 있는 기본적 능력, 자세, 인식을 가지고 있느냐, 바로, 바로 그런 두 번째가 있고, 세 번째로는 경영관리 능력의 일반적인 경영관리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 하는 문제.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소통과 논의구조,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 그런 것이 세 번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선수범과 언행일치를 씨이오가 하는 것을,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가 바로 혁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리더의 갖춰야 될 역량 중에 하나다 하는 말씀으로 어, 그 드립니다. 씨이오가 앞서 말씀드린 기본적 역량을 갖췄다고 하면은 바로 그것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갈등을 하나하나 해소해 나가는 노력이 구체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는 어느 조직이든지 간에 씨이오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 그 다음에 그 생각을 구체화해서 하나의 비전으로 정리된 비전, 그리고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중장기 목표, 경영 목표, 이런 것들이 설정이 되면은 이것을 모두가 씨이오에서부터 모든 구성원이 함께 똑같이 이해를 하고 똑같은 방향에서 추진을 해야만 됩니다. 즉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이러한 씨이오가 만들어 놓은 기, 기본적인 사항에 대한 인식과 방향입니다. 생각과 방향입니다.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구성원들이 그런 것들을 이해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해해주기 위해서 어떤 건가요? 씨이오는 기본적인 경영, 자기의 경영 철학이나 경영 방침을 알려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알려주는 건 뭐가 있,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신년에 메시지를 넣을 때 금년도의 경영 방침의 목표는 뭐다? 또는 장기적인 목표를 할 때는 비전 선포라든지 비전 선포식이라든지 중장기 경영 방침이 결정되면은 그것을 모든 구성원 앞에 발표를 하고 그 아울러서 씨이오의 생각이 경영 방침이 뭐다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함으로써 그것이 갖고 있는 기본적 뜻을 이해를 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 모임이 있을 때 또는 조회라든지 또는 그 조직의 어떤 모임이 있을 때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한 강조가 반복적으로 실시돼야 됩니다. 우리는 씨이오들이 간과하는 것은 그런 것들은 한번 발표하면 다 직원들한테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비전이 뜻하고 있는 방향, 그리고 비전에 따라서 설정된 구체적인 경영 목표, 이런 것들을 각 현, 각 부분에서 일하고 있는 구성원이나 단위 조직들은 구체적으로 항상 습득하고 이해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 자기 일을 하다 보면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 일에 매몰되어 있는 단위 조직이나 구성원들로 하여금 바로 전체적인 우리의 경영 목표와 방향은 이거다 하는 것을 수시 반복적으로 알려주고 확인시켜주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 바로 그런 것들은 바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전 선포나 월례조회 성과 점검회의 이런 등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피-, 필요합니다. 성과 점검회의 또는 현안 점검회의 이런 것들의 각 정책, 주요 정책이 제대로 가고 있느냐 할 경우에 그 주요 정책별로 점검회의를 월별 또는 분기별로 해주는 것이 이러한 바로 어, 생각과 이런 것을 하나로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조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코트라면 수출이다. 그러면 수출을 동향을, 수출이 잘 가고 있느냐를 점검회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점검회의를 하면서 자, 우리의 수출은 우리의 비전과 목표 중에서 이렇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수출이 중요한 것이다. 수출은 우리의 비전 달성에서 이런 막강한 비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향에서 수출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그 확인된 토대 위에서 지금 현재 수출은 어떻게 가고 있느냐를 각 분야별로 점검을 하고 발표를 하고, 그러면서 혹시라도 잘못 가고 있는 방향이 있는 건지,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은 잘 가고 있는지, 더 보완할 게 뭔지를 하나하나 찾아나가는 과정, 이런 것들이 바로 점검회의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이런 정책이나 현안에 대한 점검회의를 수시로 하게 되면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비전과 목표에 대한 또는 우리 조직이 현재에 대한 점검과 함께 인식을 계속 맞춰나가는, 그래서 구성원들이 아, 내가 해야 되는 이 일은 왜 우리 조직에 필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래서 새로운 일을 하거나 또는 일을 할 때 그런 방향에 맞춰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어, 다양한 스킨십이고 생각과 격차를 없애서 하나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그게 가장 중요한 바로 갈등 해소의 길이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스킨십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시 반복적인 모임을 통해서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장 젊은 게 젊은 사람들과의 대화는 뭘까요? 바로 하나의 예컨대 간단한 그 근처에서 뭐 흔히 젊은 사람들에게는 치맥이라든지 생맥주 한 잔을 놓고 얘기하는 많이 거창한 만찬 장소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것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거기서 앉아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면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경영에 대한 기본적 생각들을 가끔 한 번씩 던져주면은 아, 씨이오가, 아, 장관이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저런 생각에 맞춰서 우리가 조직을, 일을 가는 것이 좋겠구나 하는 느낌을 갖게 하는데, 그것을 하나의 강의식으로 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술 한잔 먹으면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나의 기본적 생각 이런 것들을 그냥 슬쩍슬쩍 던져주면은 그게 바로 씨이오와 구성원 간의 생각을 또는 어, 방향을 함께 하나로 일치시키는 과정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바로 어느 조직이든지 간에 혁신이나 변화를 할 경우에 저항 세력은 있습니다. 그 규모가 얼마냐의 차이입니다. 사람은 우리가 흔히 얘기 그러지 않습니까? 조직을 끌고 나가는 그룹이 얼마라고 생각합니까? 많아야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입니다. 그 사람들이 새로운 걸 만들고 새로운 걸 끌고 가, 앞서서 끌고 갑니다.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는 그냥 현상 유지입니다. 자기한테 온 것만 딱딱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무사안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짐은 되지 않습니다. 그게 한 사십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는 짐이 되는 사람입니다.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불평은 제일 많이 하게 됩니다. 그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불평 그룹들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로 있기 때문에 저항이 생기고 불만을 계속 유포시키고 다른 사람이 일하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룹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그런 사람들에 대한 그룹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노력을 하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이 일함에, 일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불만 세력 중에서 또는 일하지 않는 사람 중에서 지배되는 사람들이 그룹 중에서 대표될 수 있는 사람 중에 바로 잠재적 능력이 있다고 판단되는 사람을 찾아서 일에 자꾸 혁신을 하는 데 있어서 혁신적 일에 참여시켜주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아, 소외됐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잘하면은 저렇게 주요한 부분에서 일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혁신의 저항이나 소극적 그룹 이런 것들을 찾아서 가능한 한 설득을 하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사람들을 구체적인 사업에 참여시켜 줄 수 있는, 그러면서 아, 일을 혁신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혁신을 하니까 더 다 참여가 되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갈등을 해소하는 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 프로젝트 단위로 해서 참여시킬 수도 있고, 또는 인사를 함에 있어서 어떤 것에 과감하게 등용을 시켜서 일을 해가, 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인사나 사업의 참여를 통해서 혁신의 그룹으로 어, 끌어들이는 그런 노력들이 있는 것이 전체적으로 바로 저항 세력을 극소화시켜주고 최소화시켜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짐이 되는 그룹들을 줄여나가는 그런 것들이 바로 갈등 해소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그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